내 날개로
거짓된 수호자라.
먼지가 될 준비
모든 절망을 걷어낼 거야.
그것도 나쁘지 않지.
끝난 거지?
가자.
재와 먼지가
안 돼. 희망을 위해 꺼지지
않아.
자욱해진다.
따라잡지 못할 거야. 연속 대기. 빛보다 빠르게 모두를 위해 일어나.
된다.
누굴 잡아줄까?
반격 조정 넘어서겠어.
<laughs> 가보자고.
날개요. 이것이 희망의 별이야.
더
빠르게.
흔들릴 거다.
빛이여, 흩어져라. 비처럼 빠르게.
물러서.
그만둬. 연사! 내가 사라져도 희망을 잃지 마. 널 다시 보게 돼서 기뻐.
가자.
물러서.
좀 더 빛을 빠르게. 빛보다 빠르게 한계를 넘어선다.
터져볼래?
보여줄게. 희망은
거기군.
내 열풍
지지 않아.
마치 추락하는 별빛처럼 떨어져라.
받아봐.
절망을 불태우겠어. 연속 대기. 넌 꼭 살아남아.
그리고 터져라.
내 목까지. 널 다시 보게 돼서 기뻐.
좋았어.
좀 더 빛을 못할 거야.
날 따라잡지 더 연속 빠르게.
빠르게 일어나. 빛보다 빠르게. 희망은 된다. 넌 꼭 살아남아. 내 목까지. 다시 함께 가자.
초대할게. 내 열풍 않아.
악은 날 따라잡지 못할 거야.
더
빠르게. 보였다. 눈 깜빡할 시간도 없어.
말해봐. 총 걸려.
제압해주겠어. 나의 별 희망은 보여주겠어.
물러서.
지지 않아. 비처럼 빠르게 날개여.
내 열풍 받아봐.
더 안 될 거야. 제압해주겠어. 따라잡지 못할 거야.
안 될 거야.
연속 대기.
되어주겠자. 말해봐.
반격 조정. 일어나. 절망을 베는 일격. 간다. 이겼어. 비처럼 빠르게. 더 빠르게.
말해봐.
반격 조정.
안 끝났어.
연속 대기. 눈 깜빡할 시간도 없을 거야. 보여줄게. 이것이 희망의 별이야. 연사! 보였다. 끝이야. 일어나. 따라잡지
재와
내 열풍
못할 거야.
먼지가 되는 건 누굴까?
받아봐.
물러서.
연사!
많이 뜨거울 거야.
연속 대기. 좋았어.
우리의
제압해주겠어.
아,
싸움은 계속될 거다.
따라잡지 못할 거야.
재미없어, 재미없다고.
언제까지고.
희망을 잃지 마. 내가 늘 곁에 있을게.